5년 만에 하게 된 건데요. 전에 중국 영화도 찍고 또 중간에 한국에서 활동도 하고 그랬었어요. 오늘이란 영화도 찍고 다만 흥행이 안 돼서 <laughs> 흥행이 안 돼 다들 쉬고 계신 줄 아시는데 중간에 계속 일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카메라 앞에 계속 서 있어서 그런지 그렇게 첫 촬영이 많이 어색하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작품이 조금 준비 기간이 더 필요한 관계상 이렇게 시간이 공백이 좀 생겨버렸던 경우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2년, 그리고 군대 누구나 가야 하는 남자의 의무인 2년. 제가 그래서 복귀작이라는 말보다는 너무 거창하니까요. 차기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
21년 만에 네가 만난 난 눈이 안 보여. 느낌이 어때? 많이 힘들겠다. 많이 아팠겠다. 이 오빠도 아프다. 내 동생이 날 못 봐서.
넌 왜 이럴 때 남의 도움을 받지 않아?
제 자신 자체가 연기하면서 많이 외로운 게 있어요. 왜냐하면 같이 눈을 보고 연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떻게 연기하는지 그런 표정을 볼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허공에다 대고 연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도 거기서 오는 그런 약간 외로움들이 있더라고요. 저희가 거의 데뷔도 거의 비슷하게 했고 나이도 동갑이다 보니까 만날 법도 한데 참 잘 못 만난다 작품에서 그런 생각들을 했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좀 더 성숙된 후에 이렇게 좋은 작품에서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고.
신인이었을 때는 그런 생각들을 했을 것 같은데요. 이게 10년 이상 활동하다 보면 순간적으로 집중을 하게 됩니다. 이게 그래서 순간적으로 집중해서 빠져나오는 것도 순간적으로 또 컷하는 순간 잘 빠져나오고요. 그래서 순간적으로 오영을 사랑한다는 마음, 그리고 내가 아마 이 오수라는 캐릭터는 조인성이 연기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 여자를 만나서 사랑을 한다면 이런 기분이겠지라는 상상력을 가지고 연기에 임하고 있습니다. 아마 비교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으세요. 이렇게 원작을 좋아했던 분들은. 근데 확실한 건 제가 재연 배우는 아니기 때문에 아마 저로 인해서 다른 모습으로 또 탄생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
처음에도 이제 감독님이랑 작가님이랑 두 분 다 아, 얘를 사투리로 해야 되나 아니면 표준어로 시켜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좀 많이 하셨어요. 왜냐하면 희선이가 사투리로 뭔가를 할 때랑 또 표준어로 뭔가를 할 때 되게 자신감부터 좀 차이가 많이 났었거든요. 그래서 오빠 앞에서도 막 연기를 할 때 좀 표준어로 하려고 하면 되게 낯간지럽고 좀 겁내했었는데 다행히 뮤지컬을 하면서 약간 표준어 연습도 하고 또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겨서 요즘엔 언니 오빠들도 좀 친해져서 또 표준어도 이제 전보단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것 같고요.
지금 방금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은지의 이런 생동감 있고 또 이 젊은 그리고 그 귀여운 그런 모습들이 작품 안에 고스란히 묻어나니까 그 모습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정우성 선배님에 이어서 이번에도 너무 좋은 형을 만나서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고요. 차이점이라면 좀 더 젊으시고요. <laughs> 젊음에서 비롯된 위트와 또 젠틀함 그런 부분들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진성과 희선이 부분은 굉장히 그런 부드럽고 이런 멜로가 아니고요. 예상하시다시피 굉장히 티격태격하고 때로는 치고받기도 하고 그런 애증의 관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극이 진행되면서도 저희도 어떻게 점점 발전해 나갈지도 저희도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고요. 제가 알기로는 선배님들보다 뽀뽀를 먼저 한 걸로 <laughs> 알고 있거든요. 아까 예고편에도 잠깐 나왔었던 것 같은데 <laughs> 네, 그런 보셨다시피 뽀뽀를 하자마자 또 뺨을 맞는 그런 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이들은 격정 멜로를 펼치고 있습니다.
언제까지 사람들을 피할래? 언제까지 혼자 놀 거야?
무시가 아니라고? 나를 다만 안쓰럽게?
가지마. 옆에 있어.
커플. 네, 네, 좋습니다. 정면, 네, 정면 봐주시고요. 아, 정면 보시겠습니다. 그겨울바람이분다. 화이팅!